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후 소득 공백을 메우는 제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사망보험금을 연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입니다. 많은 분들이 55세 전후로 직장을 그만두게 됩니다. 정년이 다가오거나 조기 퇴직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죠. 그런데 대부분은 국민연금 수령까지는 소득 공백이 몇 년이나 되는 상황입니다. 출생 연도에 따라 수령 연령이 달라 현재 60대 초반 세대는 만 63세부터 받을 수 있고 1969년 이후 출생자는 만 65세부터 받게 됩니다. 그 사이 최소 7년 이상은 소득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. 따라서 이 시기에 생활비를 어떻게 마련할지가 은퇴 세대의 가장 큰 고민입니다. 그동안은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을 통해 대비하신 분들도 많지만 예상보다 부족하다는 현실적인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정부와 금융당국은 이미 가지고 있는 보험을 활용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입니다. 원래는 65세 이상부터 신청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55세부터 가능해졌습니다. 은퇴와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입니다. 그렇다면 이 제도의 조건은 무엇일까요? 첫째, 확정형 종신보험일 것. 둘째, 계약기간과 납입기간이 모두 10년 이상일 것. 셋째, 사망보험금이 9억 원 이하일 것. 넷째, 보험계약 대출이 없어야 할 것. 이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조건이 다소 까다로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적지 않은 분들이 해당됩니다. 현재 대상 계약은 약 75만 건에 이르고 금액으로는 35조 원이 넘습니다. 제도가 확대되면서 훨씬 많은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이 제도를 통해 사망보험금의 최대 90%를 미리 당겨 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사망보험금이 1억 원이라면 9천만 원까지 생활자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미 가입한 보험을 활용한다는 점에서 추가 납입 부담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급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. 연 지급형은 1년치 연금을 한꺼번에 받는 방식이고 월 지급형은 매달 생활비처럼 들어오는 방식인데요. 올해는 연 지급형만 먼저 시행되고 내년 초부터는 월 지급형도 가능해집니다. 또 필요하다면 두 가지 방식 사이에서 변경도 가능합니다. 소비자 보호장치도 꼼꼼히 마련되어 있습니다. 보험사는 반드시 문자나 안내문으로 개별적으로 알려야 하고 접수는 대면 창구에서만 받도록 했습니다. 또한 철회권과 취소권이 보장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불리한 계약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
이제 실제 수령 금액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. 30세에 종신보험에 가입해 20년간 보험료를 납입한 A씨의 사망보험금은 1억 원입니다. 이 경우 55세부터 전환하면 월 약 14만 원, 65세부터는 월 약 18만 원, 75세부터는 월 약 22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사망보험금이 1억 원인데 연금으로 전환하면 실제 수령액은 다소 적다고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. 특히 월 지급형으로 바꿀 경우 전체 수령액은 대략 50에서 60% 수준에 그칩니다. 즉, 제도상 상한선은 높게 잡혀 있지만 실제로는 절반 정도만 받을 수 있다고 이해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. 따라서 생활비가 꼭 필요한 시점이라면 유용한 제도이지만 기대한 만큼 큰 금액은 아니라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. 이는 사망보험금이 본래 보험사에 오래 적립되었다가 사망 시 한꺼번에 지급되도록 설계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도 소득이 전혀 없는 공백기에 매달 일정 금액이 들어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의 조기 수령은 어떨까요? 국민연금은 조기 수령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1년 앞당길 때마다 6%씩 줄어들어 최대 30%까지 감액됩니다. 반면 퇴직연금은 원칙적으로 55세 이후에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연금 형태로 수령하면 세율이 낮아 불이익은 거의 없습니다. 다만 일시금으로 한꺼번에 받으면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어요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는 55세 이상부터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조건만 맞으면 최대 90%를 당겨 쓸 수 있고 연 지급형과 월 지급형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. 소득 공백기에 생활비를 확보하는 데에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. 다만 일시불에 비해 총액은 줄어들 수 있으니 내 상황과 필요를 꼼꼼히 따져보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